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는 계수치 분포 두 번째 시간에서 우리는 이항분포를 따라잡기를 하도록 합니다. 물론 이 이항분포 외에 다른 내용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앞서 우리는 어떤 특정한 모수가 모집단이 나옵니다. 이 모집단의 그 크기는 대문자 N이죠. 대문자 N이 여러분 50개입니다. 여기에서 내가 5개를 뽑았고요. 이 집단의 부적합품률이 바로 0.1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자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숫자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바로 5개를 뽑았을 때 부적합품이 몇 개 나올 확률, 그럼 X가 되겠죠. 그럼 이걸 물을 수 있는 게 X가 한 개도 나오지 아니할, 즉 제로개가 나올 확률, 1개, 2개, 3개, 4개, 5개가 나올 확률은 더하면 당연히 얼마 되죠? 1입니다. 모든 확률 다 더하면. 자, 그러면 거기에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어요. 한 개 이하 나올 확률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한 개 이하라는 것은 우리는 수리적인 모델로서 한 개가 나올 확률과 제로개가 나올 확률을 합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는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X가 2개 이상 나올 확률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2개 이상. 그럼 X가 2개 이상 나가면 내가 5개를 뽑았다면 2개, 3개, 4개, 5개죠. 그러면 1마의 확률과 이 친구의 확률이 플러스화 되면 1개 이하는 0과 1이고 야는 2개, 3개, 4개, 5개니까 야를 합치면 뭐가 되죠? 1이 되겠죠. 야를 다 합치면 또 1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시험 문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만약 계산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사고인데, 한 개 이하 나올 확률은 이라고 하면 X가 한 개 이하 나올 확률은 이라고 하면 X가 0개 나올 확률과 X가 한 개 나올 확률을 합성을 하면 되고, 만약에 X가 2개 이상 나올 확률은 이라고 하면 1에서 야는 X가 2개, 3개, 4개가 나올, 4개 또는 5개가 나올 확률이므로 이것은 1-x가 1개 이하 나올 확률, 즉 위의 값이죠. 이 값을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 왜? 다 확률 다 더하면 1이니까. 그렇죠? 이런 것을 응용하도록 하겠지. 자, 아무리 어렵게 나온다도 이거 외에는 없죠. 자, 그래서 이것을 이야기를 해보면 좀 쉬운 문제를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합이 1이니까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럼 야는 무슨 분포로 풀까요? 라는 건데요. 요겁니다. P가 나와요. P가 나오면 이거의 반대인 1-P를 아는 거죠. P가 나오면 1-P를 알아요. 그러면 정답은 뭐가 될까요? P를 알고 1-P를 안다 라고 하면 항이 두 개인 것을 안다. 그래 무조건 뭐다? 무조건 이항분포다. 먼저 우선적으로 우리가 배운 상태로 한다 하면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항분포로 풀게 되면 그 공식은 뭐냐? N combination X의 P의 X승 1-P의 N-X승이므로 여기에 대입을 해볼까요? 그러면 시작! 야를 풀겠습니다. 한 개 이하는 바로 0개와 1개입니다. 시작! 5개 뽑았는데 0개 나왔다. 5 combination 0 0.1이죠. 곱하기 0.1의 제로승 곱하기 0.9의 예, 5 맞죠? 더하기 5 combination 1에 0.1의 1승 곱하기 0.9의 4제곱 하면 답이겠죠. 이것을 계산기로 여러분한테 제가 두들겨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걸 계산기를 두들겨, 이걸 못 두들겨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계산기 두들기는 방법까지도 설명을 제가 계산기 어떤 메모리 기능이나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 두드림 품질 교실에 있으니까 참고로 꼭 동영상을 보시면 좋겠고요. 거기에서는 동영상뿐만 아니라 자료가 있으니까 자료를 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 그쪽으로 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5 combination 0다 라고 하면 원래는 1인데 수리적으로 잘 아시는 분, 모르는 사람 모르잖아요. 그러면 5를 누르고요. combination이라는 NCX 또는 NCR이라는 걸 누르면 됩니다. 그럼 5 누르시고 NCR을 눌러요. 공학용 계산기로. 그러면 C가 떠요. 그리고 0이에요.
이러면 화면상으로 어떻게 된다? 5C0이 뜨겠지. 다음에 모든 거에 곱하기 0.1은 그냥 점1 해도 됩니다. 점1에 몇 성요? 0성. 몇 성을 누르고 0을 하고 갈로 닫아야 돼요. 0성. 똑같이 0.1에 제로성. 이것도 1입니다. 1이에요. 야도 1이고 야도 1이에요. 제로다 하면 다 1이에요. 다음에 곱하기 0.9에 5성 갈로 닫고 는 하면 야값이 얼마냐? 앞에 있는 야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59049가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두들겨 봐요. 안 나온다. 나오지 않으면 결론적으로 뭐죠? 내가 계산기 잘못 두들겼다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요. 다음에 뒤에 걸 두들길게요. 똑같이 5 좀 빠르게 눌러볼게요. 5C1 5인데요. 곱하기 0.1에 1승 곱하기 0.9에 4제곱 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0.32 야는요 0.32805가 나옵니다. 그럼 야하고 야를 두 개를 합치게 되면 결론적으로 얼마 되느냐 하면 0.91 91854가 나옵니다. 라는 답이 나오겠죠. 자, 다음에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요 만에 하나 이것이 나오면 어떻게 할래요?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데 사고만 요렇게 하고 다시 다른 사고로 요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아, 야는 바로 x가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을 구하라. P 또는 PR 할게요. 왜? 확률은 probability 약자입니다. 그러면 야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다시 하면 1-PR 어디에요? X가 한 개 이하 나올 확률을 마이너스화 시키면 되고, 이 값은 얼마죠? 바로 야가 0.91854니까 1-0.91854가 답이 나올 것이고, 그래서 답은 얼마 됩니까? 0.08146이 답이 되겠죠. 예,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은 0.08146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무슨 말이냐? 이항분포의 문제를 한 문제만 이야기를 들었는데 언제 이항분포를 푼다고요? P가 나오고 1-P가 나오니까 이럴 때 푸는 것이 바로 이항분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문제인데 지금부터 지우도록 할게요.
지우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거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적으실 수 있는 분은 더 좋겠고, 그럼 똑같은 문제를 지금부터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절대 변화가 없어요. 이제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안 풀어보겠습니다. 디테일하게. 좀 더 디테일하게 푼다라는 것이 바로 뭐냐면 초기화 분포입니다. 초기화 분포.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에서 부적합품률이 0.1이라는 것은 부적합품이 5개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알았어요? N 곱하기 P에서 5가 나옵니다. 5가. 그러면 이 로트에서 몇 개를 뽑았냐? 5개를 뽑게 되면요. 부적합품이 어떻게 나오느냐 한번 볼까요? 그 부적합품이 처음에 하나 뽑았을 때는, 한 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 확률은 50분의 5예요. 왜? 부적합품이 5개 있으니까. 다음에는 두 개를 뽑아요. 두 개 뽑았는데 두 개 다가 부적합품이다 하면 50분의 5가 되고, 그 다음에는 뭐가 되죠? 하나가 뽑혀서 이게 49분의 4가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1을 해야 되겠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어요. 야는 5개를 뽑았으니까 부적합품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하나도 나오지 않았으면 5개를 슬로우 비디오로 생각하면요. 처음에 뽑을 때 50분의 45예요. 왜? 50개 중에서 양호품, 즉 적합품이 45개 있으니까 맞죠? 왜? 부적합품이 5개 있으면 양호품은 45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1-P가 45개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0.1, 0.9로 해서 야는 뭐냐? 5개를 뽑아서 뽑은 건 변함이 없어. 곱하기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어떻게 되죠? 이제는 49분의 44야. 다음 48분의 43이고, 다음 40, 이거 안 적어도 돼요. 47분의 42야. 다음에 46분의 41이 되겠죠. 부적합품이 한 개 나왔어요. 부적합품이 한 개가 나왔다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뽑았는데 언제 나왔어? 첫 번째에 나왔어 라고 할 수도 있고, 두 번째에 나왔어 라고 할 수도 있고, 세 번째 나왔어 라고 할 수도 있고, 네 번째 나왔어 라고 할 수도 있으면 다섯 번째 나왔어. 지멋대로 무조건 하나만 나와야 돼, 하나를. 그래서 이런 것이 몇 가지 있어요? 또 똑같이 다섯 가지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부적합품이 한 개가 나왔다 하면 이런 가지가 5C1이에요. 다섯 가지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곱하기 처음에 50개 중에서 바로 곧바로 부적합품이 나왔다고 합시다. 그럼 얼마 되죠? 5가 됩니다. 50개 중에서 부적합품이 5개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적합품이 4개 나오면 됩니다. 얼마 되죠? 49분의 45예요. 다음 48분의 44예요. 다음 47분의 43. 다음 46분의 끝났네? 아니죠. 맞죠? 이렇게 46분의 42. 이게 끝납니다. 이런 것이 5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답은 이거하고 이것을 더해야 돼요. 아이고 빡세. 이래 되는 거예요. 이것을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이걸 지울게요. 이걸 안 지우고 풀겠습니다. 안 지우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1번 할게요. 여기 1번. 요 1번은 요렇게 풀면 됩니다. 어떤 로트에서 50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부적합품이 5개가 있으며 적합품은 45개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몇 개를 뽑았냐? 5개를 뽑았어요. 부적합품이 0개가 나오고 적합품이 5개 나왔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야의 그림만 그리면요, 이렇게 됩니다. 하나도 나오지 아니할 확률은 이라고 하면요, 50C5입니다. 50C. 50C5가 되고요. combination 5고 적합품 45 combination 5가 되고요. 곱하기 부적합품 combination 0입니다. 이렇게 계산기로 두들겼는 것과 야와 야가 같아요. 야와 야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들겨 보면요, 나는 못 믿겠어. 그럼 두들겨 보면 알겠죠? 예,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45C5 곱하기 5C0 1이고요. 나누기 50C5 하면 얼마 그러면 0.576638. 0. 야는요 얼마 나오냐? 지울게요. 얼마 나온다고요? 아까 했는 거 이제 지워버렸어요. 0. 야 계산하면 얼마냐? 0.57 663 66까지 할게요. 넷째 자리 할게요. 664로 합시다. 66 다섯 자리. 야가 무슨 분포다? 초기화 분포예요.
자, 요렇게 할게요. 이것도 지울게요. 약 얼마 나왔다고? 초기하일 때는 아까 이항일 때는 지워버리고 안타깝는데요. 그냥 하겠습니다. 야는 0.5766입니다. 66, 예, 5짜리 4까지 할게요. 앞서 했던 이항분포는 제가 별도로 하겠습니다. 이항분포는 야는 하나도 나올 다섯 개 하나도 안 나왔다. 그럼 0.9에서 그냥 5개 나왔다. 이 말이므로 0.9의 5승입니다. 0.59 이항분포는 얼마냐? 0.59 차이가 좀 있어요. 59049가 나옵니다. 좀 차이가 있죠? 다음 한 개 나왔을 때를 하겠습니다. 한 개 나왔을 때 초기화 분포는 그림을 새로 그려드릴게요. 지울 거 값, 지울 때 지울 값이라도. 자, 어떻게 되느냐? 어떤 노트가 50개 있고요. 여기는 부적합품 5개, 적합품 45개입니다. 이번에 5개 뽑았는데 부적합품이 1개 나왔어요. 1개 나올 확률. 다음에 야가 몇 개 나왔냐? 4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계산을 할 때는 초기화 분포는 50 combination 5. 아까 분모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이거하고. 분의 45 combination 4 곱하기 5 combination 1이 됩니다. 자, 이것을 계산기로 한번 두들겨 볼게요. 45C 45C 4가 되겠고요. 곱하기 5C 5 나누기 50C 5가 되겠습니다. 하면요. 0.31 여기 적을게요. 요걸 지우면서 얼마 나오냐면 0.31 35 1 6 1 이렇게 됩니다. 반올림하면 이렇게 되고요. 이항분포는요. 이거 지울게요. 앞서서 이항분포는 한 개 나왔다 했으니까 5 곱하기 0.1 곱하기 0.9의 4승이었어요. 오, 잘못했네. 0.9의 4제곱 하면 0.42, 0.32805가 나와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야를 합쳐버릴게요. 합쳐버리면 야는 얼마 나왔습니까? 야는 요거부터 먼저 합칠까요? 085에서 더하기 0.59049. 이 연습 자꾸 해주면 좋아요. 아, 잘못 눌렀네요.
0.59049 하면 0.91854, 0.91854가 나오고요. 야 같은 경우는 57664에서 예, 점 35161을 하면 92825, 0.92825입니다. 자, 당연히 누가 더 정밀한 값이냐면 초기화가 더 정밀한 값이에요. 왜? 똑같이 0.1이라고 뒀고 야는 P를 0.1이라 뒀고 야는 상황에 따라서는 50분의 5가 될 수도 있고요. 49분의 5가 될 수도 있고요. 왔다 갔다 하는 거죠. 49분의 4가 될 수도 있고요. 왔다 갔다 합니다. 약간씩 변화가 있습니다. 즉 P가 변한다 이래 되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초기화하고 이항이 있으면 어느 것이 더 정밀하냐 했을 때는 당연히 초기화 분포가 더 정밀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 바로 무엇이 남았냐면 여기에서 바로 우리는 표지 안에 있는 푸아송 분포가 남았어요. 푸아송 분포로도 이걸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초기화 분포가 제일 좋고요. 이항 분포 다음에 푸아송 분포가 제일 못하다 라는 것이 바로 이번 어제였습니다. 어제 여러분 날짜 이야기 해드릴까요? 오늘이 20, 아유, 오늘 날짜 글자도 안 보여요. 25일이네요. 예, 오늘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날이 4월 25일인데 아마 올라가는 것은 뭐 4월 말 전에는 올라가겠죠. 그럼 4월 24일이었어요. 여러분 4월 24일 날 바로 품질경영 산업기사 2차 실무시험을 쳤습니다. 이 문제가 나왔던 거죠. 초기화 분포, 이항분포, 푸아송 분포 확률을 구하라. 어느 것이 더 정밀하냐라는 것을 정확도로 분석하라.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당연히 초기화 분포가 더 정밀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표준 편차라는 것을 이제 고려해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죠. 하여튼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초적인 것을 이렇게 했고요. 푸아송 분포는 다시 바로 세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변함없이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하면 우리는 계수값에 대한 분포는 아, 무조건 이렇게 푸는구나. 뭐 무엇이든 다 풀 수가 있어요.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계수치 분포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예, 숙달을 시켜야 됩니다. 숙달을. 여러분, 수리가 없으면요, 품질을 관리할 수 없습니다. 품질 경영을 할 수도 없어요. 제품이 얼마나 좋다 나쁘다라는 것도 파악할 수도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모든 것은 어떤 수의 나쁜 이야기를 하면 수의 장난이고, 좋게 이야기하면 수의 학문이 바로 우리는 품질 경영, 품질 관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즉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는 거. 데이터. 그 데이터는 무조건 뭐밖에 없다? 계수와 계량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합니다. 자, 여러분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이 잘 보이려고요. 예, 어제 머리도 깎았습니다. 머리도. <laughs>